자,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 이번 코너는 Re-Read 시간입니다. 아, 담당자는 되게 힘들어하는데 어, 사람들의 반응은 엉뚱하게 이 코너에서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그 제 인생이 특히 그렇습니다만 이제 평생 동안 앞문을 아무리 두들겨도 안 열리다가 이상하게 옆문 쪽으로 자꾸 열려요. 예. 그래서 나온 홍콩 영화 있죠. 엽문이라고. 네. 아저씨 다 된 거야. <laughs> 이런, 이런 컵이 내놓고 혼자 흐뭇하게 웃고 있고. <laughs> 저희 주력, 주력 프로는 작가님들 나오는 시간인데 어떻게 리리드 쪽에 또 많은 댓글이 달려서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만 뭐 그래도 책장에 꽂혀 있었던 책 한 권을 들고 나와서 새롭게 읽어보고 이 책을 과연 계속 볼 것이냐 아니면 어딘가에 팔아버릴 것이냐를 결정하는 다시 읽기 Re-Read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꺼내온 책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십오 일 영문법입니다. <laughs> 야, 이런 제목 진짜 누가 짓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천재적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공부 못하는 저 같은 사람 특징이 뭘 하여튼 날로 먹으려고 들거든요. 되게 이렇게 두꺼운 책 이러면 아예 보지도 않는데 십오 일이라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그 어떤 강한, 어, 욕구가 아, 일으켜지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산지 꽤 됐어요. 제가 사실은 외국 회사에서도 근무를 팔 년이나 했는데 영어 진짜 못합니다. 예. 제가 외국 사람들에겐 조금 다른 이미지로 찍혀 있어요. 어, 저희 본사 사람들에게 제 그 당시에 별명이 말 없는 남자였습니다. <laughs> 말을 안 하니까 <laughs> 회의에 가도 말을 안 하고, 어, 무슨 사교 모임 이런 데 가도 말을 안 하니까 한국에서의 저의 이미지와 이제 외국에서의 저의 이미지가 완전히 상반돼 있죠. 예. 제가 언젠가 이야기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언젠가 영어를 잘하게 돼서 영어 책을 만약 쓰게 된다. 아, 말하자면 이제 조승연 씨처럼 막 그런 어, 어마어마한 어학 실력을 가지고 책을 쓰게 된다라고 하면 제 책 제목을 제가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외국 회사에 <laughs> 들어와서 근무를 시작을 했는데 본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새로운 직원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말하자면 thank you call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뭐, 어? Thank you calling이 아니죠. 저, 저 인사, 인사하는 거죠. 이제 말하자면 웰컴 콜링이죠. 그거 봐, 벌써 틀리잖아. 영어 지금, 지금 딱 한마디 썼는데 벌써 틀렸어. 그러니까 이제 인사를 하려고 전화가 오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전화 딱 오면 이러잖아요. May I speak to James Kim, please? 딱 이렇게. 어, 발음 좋아. 예. 제임스의 이제 그 당시에 제 이름이었는데 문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웠습니다만 Yes, speaking 이라고 하는 순간 문제가 생겨요. 어? 왜 문제가 생기냐? 그 다음부터 뭔가 얘기할 텐데 안 들리거든. 무슨 얘기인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영어에서 제일 어려운 영어가 전화 영어입니다. 상대 표정도 안 보이고 감도 멀고 발음도 이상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전화 받을 때마다 했던 영어가 있어요. He's not in office. 그런 사무실이 없다. 지금 어, 미국, 외국에서 공부하고 온 우리 조감독이 웃고 있어요, 옆에서. 어? 그것도 영어냐? 이런 표정으로. 너 이따 보자. <laughs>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확인해 볼 거야. <laughs> 왜냐면 이제 아, 제가 전화를 받아가지고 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없다. <laughs> 김태훈 지금 사무실 없다. 하고 전화를 끊어요. 제가 그걸 한 몇 달을 했어요. 몇 달을. 그리고 이제 이메일이 옵니다. 제임스, 넌 도대체 어디 있니? 이러면서 이제 업무적인 이메일이 오면 그건 이제 집에 가서 프린트를 해다가 어떻게 사전이라도 뒤져가면서 어떻게든 해석이 되니까. 그래서 그걸로 일을 했던, 그나마 조금 영어를 하기 전까지. 그리고 나서, 네, 그리고 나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영어 쓸 일이 없어지니까 정말 영어 공부를 쳐다도 안 보다가 몇 년 전인가 새해가 되던 그 시점에 이 책을 샀어요. 출, 서점에 갔다 미친 거지. 예, 누가 볼까봐 이렇게 숨겨서 샀어. <laughs> 이렇게 책들 사이에다 껴가지고 숨겨서 사서, 야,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 공부를 좀 해보자. 영문법 정리를 좀 해보자. 아, 그리고서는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빽빽 막 문제 다 풀고요. 막 고등학교 때처럼 동그라미 치고 뭐 별표 그려놓고 난리를 부렸어. 그래서 드디어 일월 달에 이걸 한번 본 거야. 십오 일보다 조금 더 걸리죠. 한 이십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 뭐가 해내, 해냈다는 기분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그냥 일반적인 책이 아니라 이렇게 참고서를 한번 딱 보고 나면 영어책, 사실 영어 문법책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맨날 보면 이제 명사하고 대명사만 시커멓잖아요. 거기 시작하다가 <laughs> 뒤로 못 넘어가고. 나만 그래? 다 일류대 출신들이야? 응? 자, 어찌됐건 그리고 되게 뿌듯해 했는데, 아, 그래서 이거를 일 년에 딱 열두 번만 보자. 그러면 영문법에 달인 되지 않겠나 라고 했는데 이월부터 또 안 봅니다. 한번 보고 나서. 그리고서 몇 년이 흘러가다가, 어, 리리드 시간에 도대체 어떤 책을 할까 고심하던 차에 제 책꽂이에서 발견했어요. 신년이 되면 우리가 늘 하는 결심 중에 하나가 영어 공부하자입니다. 예, 영어 공부하자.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저야 외국 회사를 팔 년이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뭐 영어 학원을 그렇게 다녔던 기억도 없고요. 그냥 저 혼자 대충 어떻게 좀 해보려고, 어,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하여튼, 어, 영어를 잘 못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렵지 않게 회사 생활을 하며 지금까지 와 있거든요. 물론 영어로 써야 되는 특정한 직업들이 있죠. 외국과 어떤 뭐 거래를 한다든지 또는 뭐 외국 사람들을 상대한다든지. 근데 그 이외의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영어가 중요한 겁니까? 어? 해외여행 가기 위해서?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영어만 가지고도 외국 나가서 밥 먹고 돌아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매년 새해가 되면 전 국민이 영어에 대한 금연 다이어트와 함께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과연 영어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묻고 싶어졌어요. 어, 어린아이들이 벌써 말만 시작하면 다 영어 그 유치원에 다니고, 제가 대학원 다닐 때 한 달 등록, 그 한 학기 등록금이 그 한 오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사백, 오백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애들 영어 유치원이 한 백만 원 정도 한대요. 그래가지고 육 개월이면 육백만 원이에요. 제가 그때 아이들한, 그 엄마, 어머님들한테 물어본 적 있어요. 도대체 저 네 살짜리 아이가 나보다 뭘 그렇게 많이 배우길래 저보다 등록금이 비싸냐고 <laughs> 제가 물어봤던 적도 있는데, 그 스트레스 받는 영어 과연 해야 될까에 대한 질문을 좀 던져, 던져보기 위해서 이 책 가지고 나왔습니다. 안 해도 되지 않나요? 예전에 그 지큐인가요? 그 남성 잡지에서 남자가 사십 대가 되면 하지 말아야 될 것들 뭐 이렇게 백 가지 이런 게 있었는데, 그 중에 제일 시선을 끌었던 게 두 개 있어요. 첫 번째, 요가 하지 마라. 어, 너는 사십 대 남자지 사십 대 여자가 아니다. 아직 힘을 좀 더 써도 된다 <laughs> 하는 구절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가 이제 영어 공부하지 마라. 지금까지 안 됐으면 안 되는 거다. 차라리 돈을 많이 벌어서 영어 잘하는 애들을 써라. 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파파고를 비롯해서 지금 그 번역 어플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죠. 그 정도만 있어도 해외여행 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영어 작품들 다 번역돼 있고요. 넷플릭스도 자막이 아주 훌륭합니다. 제 페북 친구 중에 황석희 잠그라고 하는 그 번역가 분도 계신데 그분도 아주 자막을 잘 넣으세요. 그런 분들이 있다고요. 그냥. 그러니까 매년 스트레스처럼 영어 공부하겠다라고 계획을 잡아놓고 연말이 되면 또 못했구나 하는 그 후회의 반복이 사라졌으면 하는 의미로 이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책을 보는 순간 순간적으로 어? 올해도 다시 한번 봐볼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아, 이 리리드를 준비하면서 저는 과감히 이 책을 버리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아, 이제는 절대 영어 공부하지 않을 거예요. 예, 이제는 어, 한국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으로서 계속 살아가도록 어, 제 인생을 세팅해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모르죠. 이러다가 어느 날 육십 정도 돼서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laughs> 생각할지. 자, 회원 리뷰 평점입니다. 구 점 오 점. 우와, 최고 점수 아닌가요? 어? 저는 깜짝 놀란 게 이 책에도 리뷰가 있다는 걸 알고 나서 <laughs> 되게 놀랐어요. 많은 분들이 일단 한번 봐봐. 꼭 한번 사서 공부해보세요. 진짜 좋아요. 조정석 씨가 나도 했어 하는 이야기 같은데. <laughs> 야, 나도 했어. 어, 평소 공부하는 거 싫어하는 저로서는 이 책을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속는 치고 샀는데 어라? 이 책을 쓰신 선생님이 중요한 포인트들을 딱딱 짚어줘서 어려운 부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그래요? 한번 다시 볼까? <laughs> 나도 영어 공부 안 하겠다고 얘기를 해놨는데 그래도 영어 잘하는 사람 보면 부럽거든요. 그죠? 외국 사람들하고 막 조크하고 음, 막 이런, 이런 거 막 그 옛날에 박찬호 선수 인터뷰 때문에 전 국민이 you know 이거를 이제 다 하던 시절도 있었잖아요. You know, you know 이걸로 시작하던 시절도 있는데 너 자꾸 웃을래? 이렇게 미국 유학파? <laughs> 어, 기분 나쁘네 해서 방송 진행하면서 어? 어찌, 어찌 됐건 다시 해볼까? <laughs> 십오 일만 하면 되는데. 자, 별로요. 책 내용은 만족하지만 제목이 좀 과장됐습니다. 십오 일 만에 영문법 다 이해하는 거 불가능하죠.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해야만 가능합니다. 이 책 다 읽는데 두 달 걸렸습니다. 이건 아니다. <laughs> 사실 그래도 이해하기 쉬웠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해하기 쉬웠으면 좋은 책인 거죠. 아무리 쉽게 설명해도 그래도 영어는 영어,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자, 아, 이 책에 대한, 아, 리리드이면서도 또 한편으론 과연 우리에게 매년 새해가 되면, 어, 실행되지 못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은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어서 가지고 나온 책이었습니다. 십오 일 영문법. 네. 버리겠다고 생각하고 가져왔는데 올해까지 한번 해볼까요? 영어 공부? <laughs> 리리드였습니다.